안녕하십니까, 까TV의 까PD입니다. 야, 이씨 안철수 룸사롱이 뭐고 박근혜 콘돔이 뭡니까 이거? 아, 정말로 우리 청소년들 보기 쪽팔리지 않습니까? 이거 어른들이 만든 거예요. 우리 청소년들이 연락에 때려가지고 그렇게 만든 게 아니라고. 오늘 생각해보세요. 오늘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가가지고 야, 박근혜 콘돔하고 안철수 룸사롱하고 이런 것들이 화제가 만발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야, 이거는 어른들이 만들어내는 굉장히 큰 피해예요. 큰 피해. 사실 뭐 누가 신동아 구호로 해서 뭐 안철수 원장이 룸사롱을 출입을 했고 청담동 일대에서 뭐 술을 자주 마셨다라고 한 보도가 검색어 1위가 갔다는데 사실은 인정할 수가 없는 게 보통 검색어 1위를 차지하려면은 연락에 이제 키워드를 때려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키워드를 때릴 수 있는 실질적인 실키워드 그 층이 중장년층 밑에 층이란 말입니다. 근데 사실 중장년층 밑에 층이 주로 이제 키워드를 해가지고 1위를 만드는 것은 이제 그 주로 연애 아이템이 대부분이고 정치 쪽은 사실 뭐 그렇게 크게 그 없는데 한 매체에서 그 한 보도를 때렸다고 해가지고 우리 중장년층을 포함해서라도 그렇게 검색어 1위를 만든다는 거는 이거는 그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사실 뭐 보도 자료가 배포되고 각 매체에서 그거를 이제 계속 연신 쏟아낼 때 그것이 1위가 정치 아이템은 그렇게 1위가 가능하지만은 신동아라는 한 매체에서 만든 그 자료 자체가 이슈가 돼가지고 1위를 했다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네이버에서 친정부주의로 좀 전향을 한 아부성의 일환이 아닐까. 그것을 뒷받침하는 게 사실 뭐 현영이 공천비리라든가 아니면은 뭐 새누리당의 정우택, 뭐 성상남 이런 것을 누락시킨 네이버가 이런 것을 이렇게 안철수 룸사롱을 띄웠다는 거는 좀 어떤 핑계를 대더라도 좀 많은 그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쪽팔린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한 번쯤은 이거를 뭐 박근혜 콘돔이 1위를 했건 뭐 안철수 룸사롱이 1위를 했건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하나는 과연 이거를 누가 만들었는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룸사롱이라는 6글자를 만들어낸 집단, 사실 쉽게 얘기해서 그렇게 조작을 해가지고 1위를 만들어낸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해커의 짓입니다. 이건 디도스 공격보다 더 심각한 문제인데 이것은 여당이 한 짓입니다. 사실 그런 여당이 한 짓을 못마땅히 여겨가지고 야당이 박근혜 콘돔을 1위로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나라 여야의 흠집내기의 극한을 보여주는 아주 쪽팔린 단적인 예입니다. 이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대선이 있는데 대통령 후보가 사실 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새누리당에서는 박근혜 후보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실 뭐 이제 야당에서는 주로 이제 그 민주통합당에서는 이제 손학규라든가 문재인이라든가 이런 둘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재야 인사로 이제 안철수가 이제 영입이 되느냐 안 되느냐, 단독으로 나오느냐 뭐 그런 차이 같은데, 이런 안철수를 겁내는 여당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것은 좀 문제가 많습니다. 야당도 박근혜 콘돔을 만든 거는 굉장히 반성을 해야 돼요. 이거는 인터넷 키워드를 때린 우리 그 집단들이 만들어낸 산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만들어냈기 때문에 거기에 여파로 때려대는 이제 그런 건 있을 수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이건 문제가 있어요. 네이버에서는 핑계를 대기로 일정한 그 트래픽이 쉽게 얘기해서 키워드가 용량치를 넘으면 성인 키워드가 해제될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키워드가 그러니까 여야에서 서로 흠집내기로 뭐 박근혜 포르노, 이명박 포르노, 문재인 포르노, 손학규 포르노 이런 단어가 검색어 상위에 랭크될 수 있다는 아주 그냥 확실한 증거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네이버 측 그리고 여야의 지금 쉽게 얘기해서 해커들을 지금 고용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해커들을 고용한 그 여야의 그 관계부서는 굉장히 각성을 해야 돼요. 서로 흠집내기를 하지 말고 좀 칭찬을 해줘요. 칭찬을. 사실 이렇게 됐으면 나중에 대통령이 쉽게 얘기해서 민주통합당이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뭐 새누리당이 민주당에게 날선 비판을 계속 또 그 집권 5년 동안 해댈 것이고, 그렇게 되면 지금과 다를 바 없는 정치가 이루어질 거는 너무나도 불보듯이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좀 잘한 것은 잘했다 얘기를 좀 해주고, 못한 것은 당연히 못했다 하겠지만은 서로 무조건 얘기만 나오면 흠집 좀 내지 맙시다 좀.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없는 사실도 있는 걸로 발표를 해서 검색어 상위가 되면 많은 유권자들이 그것이 사실인가 하고 이게 착각을 하고선 실질적으로 자기가 투표하는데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것은 뭐 기정사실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입니다. 앞으로 이런 검색어 조작이라든가 이런 것은 제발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좋은 나라 만들기 위한 하나의 작은 우리 그 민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커다란 여론, 쉽게 해서 조작된 여론보다 커다란 어떤 영향력을 발휘할 때 우리나라는 정말로 견제와 비판 속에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했나 모르겠네요. 이상 까TV의 까PD였습니다.